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시편 백십팔 편 십사 절에서 십팔 절에 있는 말씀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십사 절에서 십팔 절. <clears throat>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였어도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아멘. 자, 이런 시편 백십팔 편에 있는 말씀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죠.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또 여호와를 찾는 자, 또 이스라엘 집, 아론의 집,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 그죠? 그 인자하심과 영원함, 그 하나님을 감사하라고 말씀했고, 오 절부터 시작해서 구 절까지는 내가 고통 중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 부르짖으니 하나님이 내 편이 되셨다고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내 삶의 환경 속에서 나를 뭇사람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싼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끊어내는 그런 결단력 있는 삶이었다면, 이제 오늘 십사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맛본 그 모습, 그 상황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찬양하는 모습으로 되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십사 절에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나를 도우셨다라고 말해놓고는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다. 여러분, 그 도우셨다는 말이 제가 아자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돕때 어떻게 도와요? 군사적인 힘으로 우리를 도우셨다고 말씀하니까 그렇게 내가 일어설 수 있는 거죠. 내가 전혀 생각지 못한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로 나를 이끌어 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그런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에요. 그 도움의 손길을 받은 이제 이 시편 기자가 찬양하는 겁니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이고 나의 찬송이시다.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라고 찬양하는 거예요. 그분이 아니면, 그 손길이 아니면 지금까지 내가 생각하고 지금까지 내가 바라봤던 어? 이런 모습이 아니었네. 어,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임하는 그런 모습이었구나. 하나님의 손길을 찬양하는. 그래서 우리는 그런 하나님의, 저는 우리 임마누엘 교회가요, 정말 하나님의 능력과 손길을 보고 느끼고 체험하는 그런 삶의 현장이 되기를 저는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 정말 하나님이 도우셨구나. 아, 정말 하나님 역사하셨구나. 아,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구나.
이런 그 하나님을 내가 알아야, 그 하나님을 내가 느껴야, 그 하나님을 내가 체험해야 내가 여러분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냥 망상적으로 생각적으로만 이렇다 저렇다 이런 거 아무런 의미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어떻게 해요? 영적 싸움을 싸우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의 죄악성이 얼마나 많습니까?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걸 매일매일 영적인 싸움에서 싸우고 싸우고 이기고 이기고 또 주님의 도움의 손길을 받아서 우리가 나아가는 겁니다. 왜요? 그래야 여호와의 나, 여호와는 내 힘의 능력이고 내가 찬송이심을 내가 알게 되거든. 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이 도우시니까 어떻게 해요? 십오 절 의인들의 장막에는 뭐가 있습니까? 기쁨의 소리가 있는. 주를 의지하는 자의 손에는, 주를 의지하고 바라는 그런 주의 자녀의 손길에는, 그 삶에는 감사가 넘쳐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래서 깨닫고 저래서 깨닫고. 여러분, 저는 깨닫는 것으로 끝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깨닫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삶이 바뀌어지고 생각이 바뀌어져야 돼요. 그래야 깨달음이 효과가 있는 거지, 아무것도 바뀌어지지 않으면 깨달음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는 매일 깨달잖아요. 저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깨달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바뀌어지는 데까지 가야지 그 깨달음의 열매가 맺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의인의 장막에는 기쁨의 소리가 나고 구원의 소리가 있고, 그 다음에 그 이유는 여호와의 손이, 여러분 여호와의 손은 권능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 신약적인 헬라어로 말하면 두나미스예요. 큰 힘이에요. 우리가 범접할 수 없는 힘이라고. 그 힘에는 하나님의 모든 게 담겨 있어요. 할 수 없는 것을 하시는 하나님, 생각지 못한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 나를 깨트려 새롭게 세우시는 하나님, 이 모든 게 다 권능에 속해져 있는 거예요. 또 보세요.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이 있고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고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다 여호와의 오른손이 하나님이 지켜주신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제 오 절부터 시작해서 십삼 절까지 나와 있는 말씀, 여호와는 내 편이 되시나 내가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사람을 의지하는 것보다 낫고, 그죠? 여호와께 피하는 것이 고관을 의지하는 것보다 낫다고 이런 말하잖아요. 왜요? 그 손길이 축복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손길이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이 이미 이루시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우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자기 인간적 생각을 자꾸 드러내는 거예요. 여러분, 그 아무 의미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손길, 정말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가 아니면, 내게 베풀어 주시는, 내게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아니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럼 여러분, 내가 살아있단들 살아있는 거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내가 살아있다고 한들 산 사람이겠냐 이 말이에요. 왜 살아있으면서 우리는 자꾸 죽은 자의 모습을 표현하고 드러내고 왜 그런 자의 모습으로 가냐 이 말이지. 살아있는 자는 살아있는 자의 모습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살아있는 내가 왜 자꾸 죽은 자의 말을 하고, 그죠? 왜 살아있는 내가 자꾸 상처를 주는 일을 하는가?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매 순간 영적 싸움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거든요. 여호와의 오른손이 여호와의 오른손의 권능이 나, 내게 베풀어주고 여호와의 오른손이 나를 높이 들고 여호와의 오른손이 내게 권능을 베푸시는, 반복적으로 말하면서 뭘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의 손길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어떻게 됩니까? 보세요. 십칠 절 십팔 절. 내가 죽지 않고 살았어요. 왜? 그들은 나를 밀쳐 넘어뜨렸다 그랬잖아요. 지난주에 보니까 십삼 절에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려. 이거 어떻게 해요? 낭추락한다 그랬죠. 제가. 낭떠러기로 나를 밀쳐서 떨어뜨리는 걸 말해. 나를 낭떠러기로 밀어 떨어뜨렸으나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다 그랬잖아요. 아자로 도우셨다 그랬잖아요. 그러니 내가 죽지 않고 살았어. 여러분, 제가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삼 일 그런 일 당했다 그랬죠. 청천벽력 같은 소리. 자기들의 잘못은 싹 감추고 다 내가 잘못한 게 됐으니 이거 누구한테 하소연하겠어요? 저 진짜. 네. 근데 하나님의 도우심, 정말 하나님의 손길, 그 손길이 아니면 지금은 여러분 여기 우리가 있지도 못할 거예요. 지금은. 그냥 그래, 이, 이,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해서 하나님, 내가 죽지 않고 살았습니다. 그러니 이제 내가 해야 될 일은 뭐예요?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내가 이제 선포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하신, 내가 죽지 않고 살았으니까 이제는 내가 주의 하시는 일을 난 선포하게. 여러분, 이 주의 일을 하신다는 이 마아세라는 것은 창조세계 아사와 같은 말이에요. 하나님이 뭔가를 만드시는 거예요. 우리가 알게 모르게 하나님 만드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으니까, 하나님이 살리셨고 하나님이 세우셨고 하나님이 옮기셨으니까 난 이제 그 일만 선포하고 그 일만 증거하겠습니다. 거기에는 어떤 것도 가미될 수가 없어요. 인간적인 뭐 자랑, 인간적인 뭐 교만, 인간적인 뭐 어떤 것도 가미될 수 없어요. 오직 하나님만 찬양하는. 제가 여러분 뼈저리게 느꼈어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십삼 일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내가 선포하겠다.
그게 이제는 제 남아있는 인생 중에 하나예요. 하나의, 하나의, 하나의 목표 중에 하나로 딱 잡혀서, 아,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이제는 하나님을 증거한 일밖에 없다. 보세요. 십팔 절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 야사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이 어떻게 보면 징벌일 수도 있어요. 좋은 말로 말하면 훈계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경책하고 훈계하고 때로는 그것이 너무나 아프면 징벌로 느껴질 수 있고 회초리로 느껴질 수도 있죠. 그렇게 하나님 나를 경책했어. 너 notice 주는 거야. 너 한번 이제 마지막이야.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경책은 좋은 말로 말하면 훈계고 조금 진하게 말하면 징벌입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징벌하셨으므로, 욥과 같은 거죠. 욥. 얼마나 징벌이 심했습니까? 자녀 다 죽여, 재산 다 잃어, 몸 병들어, 내가 너를 징벌한다. 근데 왜 징벌받는지도 몰라. 그냥 하나님이 하셨으니까 하나님이 하신 거고, 하나님이 거두시니까 하나님이 거두신 거예요. 그럼에도 하나님 어떻게 했어요? 나를 그렇게 하나님 나를 징벌해도 나를 죽음에, 여러분 죽음에 넘기지 않았어요. 이 넘기다 나탄이라는 말이 그 자리에 두는 거예요. 죽음의 자리에 두는 거예요. 그냥 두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안 하신 거지. 그렇게 하나님 나한테 징벌이 심하게 와도 하나님이 나를 그 죽음의 자리에 놓지 않고 나를 올리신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감사해. 나를 그냥 버려도 되는데. 그래서 욥이, 욥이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왜 나 같은 사람을 삼아서 스스로 하나님 무거운 짐을 지십니까? 나는 내가 죽는들 하나님께 무슨 손해가 나고 내가 사는들 내가 하나님께 무슨 유익을 드릴 수 있습니까? 이런 나 같은 아무것도 아닌 존재를 왜 하나님이 삼아가지고 스스로 무거운 짐을 지십니까? 넘기자는 게 나탄이라는 것을 그 자리에 두두는 거예요. 원래는 놓다, 두다, 세우다 막 이런 뜻이 있지만 그러나 원래 의미는 그런 거예요. 내가 너를 죽음에 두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은 여러분 끝, 끝이에요. 하나님 나를 죽음에 두는데 뭐가 거기 소망이 있겠어. 그런데 그 죽음의 자리에 나를 놓지 않으시고 내가 실망과 좌절의 자리에 놓지 않으시고 내가 살아계신 여호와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증거해 주신 하나님, 여러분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니까, 그 하나님 오른손이 나를 높이 드시니까, 그 하나님의 오른손의 권능이 나에게 베풀어 주시니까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내가 증거하고 찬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또 어떤 일들을 만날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나를 어떻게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실지 우리는 아무도 몰라요. 그 모든 과정 속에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낼 수 있는, 드러나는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축복만 나타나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기를 저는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한날 한날 살아가면서 우리의 모습을 다 십자가 뒤로 감추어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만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시편 기자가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합니다. 여호와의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내가 기뻐하고 내가 즐거워하고 주님을 찬양한다고 했습니다. 주님이 나를 죽음의 자리에 놓지 않고 나를 높이 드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여서 내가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한다고 시편 기자가 찬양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인생은 심히 연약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런 우리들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또 주님이 하신 일들을 찬양하며 또한 예배하며 주의 이름을 높여 들려 행하는 일들을 우리가 증거하고 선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오늘도 우리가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의 몸된 교회 임마누엘 장로교회를 축복하여 주시고 이 교회에 속한 온 권속들의 심령과 가정들을 주님이 지켜 주시옵소서. 주님이 일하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너희는 내 이름으로 구하라, 내가 시행하겠다 친히 말씀하셨고 그것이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라고 주님이 친히 말씀하였사오니 오늘도 이런 일들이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 또 사랑하는 주의 종들을 통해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